그 다음이 이제 이제 메인으로 들어가는 거죠. 이제 어떻게 생각하냐, 예, 칠천팔백구십 원으로 올라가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냐 라는 게 질문인데, 뭐 저는 쓸 것 같다는 <laughs> 거지.
음,
그 여론들이 좀 있어요. 뭐 만 원 이상으로 올라갔으면 당연히 안 했을 건데 그래도 만 원도 안 되는 가격이라서 괜찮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고, 근데 퍼센트로 봤을 때는 거의 오십 퍼센트에 가깝게 올라간 거라 가지고 사천구백 원에서 갑자기 칠천으로 올라간 게 칠천팔백 원 하면 삼천 얼마가 올-, 이천 얼마인가 삼천 얼마가 올라간 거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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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죠, 그죠, 그죠.
그러니까 부담이 세다.
음,
이렇게 갑자기 뭐 일, 이천 원씩, 아, 뭐 일, 이천 원씩, 일, 이천 원이긴 하네. 이천 원, 이, 삼천 원이지만.
음,
그러니까 좀, 마, 좀 폭이 크다.
음, 음, 음,
한 번에 왜 이렇게 많이 올리냐. 약간 이렇게 되는 여론들이 있더라고요. 근데 저는 하나의 서비스를 제공하지, 제공하는 게 아니라서 저는 또 오히려 나쁘지 않은데?
음.
예를 유튜브만 해도 좀 얼마예요, 그게? 그 만 오천 원이었나?
유튜브도 이제 올랐잖아요.
예, 예, 그니까.
음,
그러니까 그 가격인데, 근데 유튜브는 당연히 너무 전 세계적이고 컨텐츠가 너무 많이, 막 이게 너무 좋으니까 플랫폼이.
예,
그거에다가 뮤직도 주고, 그러니까 뭐 괜찮아, 뭐 이게, 그래서 유튜브도 저는 쓰고 있는 건데 비교적 다른 거 예를 들면 뭐 넷플릭스, 넷플릭스도 너무 좋지만 근데 넷플릭스는 딱 그 비디오를 겨냥해서 딱 오티티로 한 거니까.
음, 음, 네,
근데 뭐 쿠팡은 당연히 넷플릭스보단 떨어지지.
음,
그지만 배송적으로 배송 관련된 것도 있고 너무 이런 쪽의 서비스가 원래 초점이 요거니까. 그러니까 배송이 초점이 맞는 건데 오티티도 준다?
음, 음, 이득이지.
뭐 이러니까 약간 음, 뭔가 좋은 것 같은 거예요.
음,
그래서 가격을 올려도 사실 부담이 크게는 안 되지.
음.
저는 그 생각이에요. 서비스가 너무 좋아서.
저도 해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웬만하면은 하지는 않을 것 같고 이미 거기에 저기 물들어 있어가지고 안 할 것 같아요.
그건 그래요. 안 쓰면은 모르겠는데 자주 쓰면은 어, 굳이 뭐
음, 그치. 쇼핑을 안 하는 것도 아니니까 그냥.
그러니까, 그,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사게 되는 것도 있죠. 예를 들면 뭐 물 아니면 뭐 항상 사야 되는 거 고정 비용 같이.
응. 뭐 물티슈, 뭐 두루마리 휴지, 아니면은 뭐 키친타월, 뭐 이거라든지 아니면은 뭐야 샴푸, 뭐 린스 이런 예, 그런 것도 있고 칫솔도 있고 뭐 그런 것도 다 사니까.
음, 음, 음. 음, 음. 음, 음, 음. 치약 등등. 음. 그러니까 그런 거는 무조건 사야 되는데 이제 자취를 하시니까 자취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쓸 것 같아.
예, 예.
예.
필요해야죠. 예,
그러니까 뭐 네이버에서 사도 되긴 하지만 저는 아직 네이버는 가입을 안 해 봐가지고 모르겠지만 그 쿠팡에서 그냥 찜 해놓고 일, 그것도 일정적으로 구매할 수 있게, 네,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.
예. 정기 배송, 어, 예, 예,
그래서 전 그거 안 써봤지만 음, 뭐 좋다.
예,
약간 약, 그 영양제 같은 것도 있잖아요.
예,
그 보통 알 개수가 정해져 있고 먹는 횟수가 정해져 있으니까 이게 딱딱 맞게끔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.
음,
어떻게 보면.
음, 삼 개월분이니까 뭐 삼 개월에 한 번씩.
그러니까 음. 어, 그래서 어 괜찮다. <laughs> 근데 어, 이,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왜 이렇게 옹호만 존나 하냐 약간 이러실 것 같아가지고 좀 그렇긴 한데 가격적인 면으로 또 저는 부담이 좀 덜 해서 다른 거에 비해서 유튜브도 비싸고 넷플릭스 음, 비싸고 맞아요.
그쵸. 만 원 이하니까.
그래서 너무 좋은 거밖에 얘기를 안 했는데
일단 그런 것 같아요. 일단 저희가 일단 나이도 그 정도 가격으로 막 힘들어할 나이 때도 아니고, 예를 들어서 뭐 진짜 대학생이다 이랬으면은 또 생각을 해봤겠지.
<laughs> 아, 맞아 맞아. 음, 그치. 알바를 안 하는 대학생이다 이러면은 어이씨 돈도 없는데 씨 이렇게 하겠지.
음, 매달 이, 삼천 원이 더 나간다고? 이러면은 그러면 일 년이면 얼마야? 하면서 막 하겠지만 그렇진 않으니까 뭐 그렇게 타격 있지 않으니까.
그쵸. 그죠. 그냥 그게 괘씸하다고 느낄 수는 있을 것 같아요.
음, 올린 게.
음, 그러니까 <laughs> 이렇게 따지면 끝도 없지만 예를 들어서 지금 사천구백구십 원 받고 있을 때도 다 됐는데 왜 돈을 더 받고 하냐, 어차피 똑같은 건데 왜 가격을 올리는 거냐라고 하면 사실 할 말 없지.
어, 어, 음, 음,
뭐, <laughs> 뭐 물가가 다 올랐으니까 뭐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도 있고, 제가 봤을 때는 그런 거라는 거죠.
음,
저희는 사실 자주 이용을 하는 편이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좋아하는데, 근데 굳이 막 배송을 많이 쓰진 않지만 가끔씩 쓰, 사는, 쓰는 사람 입장에서는 뽕을 뽑지 못한 상태에서 가격도 올라버리면 좀, 좀 짜증은 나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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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럴 수 있죠.
근데 서비스는 똑같잖아요, 사실.
음,
똑같은데 올라가는 거니까. 근데 다 기분 나빠. 사실 그 넷플릭스도 봐요. 넷플릭스도 원래 그 다 그냥 공유해가지고 썼는데 그 공유하고 쓰지 말라고 그러고 뭐, 뭐 가, 가족 단위 뭐 없앤다 그러고 뭐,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.
음, 맞아, 맞아, 맞아.
그럼 얼마나 빠개지.
음,
그, 그럼 애...
이럴 수가.
<laughs> 이렇게 꺼진다고?
<laughs>
안 돼. 네.
자, 음,
네. 그래가지고 <laughs> 그래가지고 갑자기 카메라가 나가버리네. 음.
음,
아무튼 그래서 넷플릭스 같은 것도 그렇고 뭐, 뭐 이렇게 공유해야 된다, 뭐 공유 안 해야 된다, 뭐 이런 얘기가 있었고 막 그러니까, 그러니까 애초에 그런 기능이 없었으면, 그냥 공유하지 않았으면 뭐 당연히 상관없는데 하던 걸 막아버리는 약간 이런 거면은 이슈가 생기잖아요.
음, 음. 그렇죠. 반발이 생길 수 있죠.
근데 쿠팡은 기존에 있었던 서비스 그대로 하면서 가격이 올라가니까 당연히 아니 내가 싼 가격에도 썼었는데 왜 올리냐, 약간 이건 무조건 없을 수 없는 논쟁이라고 봐요.
음,
그건 뭐 당연히 있는 거고.
음,
하지만 계속 쓸 것 같은데? <laughs> 저는 계속 쓸 것 같아요.
<laughs> 맞아요.
네.